하나님이 디자인한 역동적인 젊은 교회, 다음 세대를 축복하는 교회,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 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집중 열린 모임 1주 VIP를 위한 기도짝 정하고 기도, 게스트 될 사람 기도 중에 정하기. 수요 예배 본문 고린도후서 1장 10절, 제목 신앙의 언어 아멘. 신앙의 언어 시리즈가 진행됩니다. 모두들 참여 부탁드립니다. 금요기도회 본문 출애굽기 2장 7절, 제목 집중력이 살 길이다. 금요기도회는 영혼의 힐링입니다. 금요기도회는 영혼의 행복입니다. 모두 참석 부탁드립니다. 주일 오후 예배 본문 에베소서 4장 22절, 제목 옛습관을 버리자. 성도의 기도학교로 진행됩니다. 모두들 참석하여 믿음이 세워지는 시간이 되길 부탁드립니다. 세례문답 1시 50분 토크룸에서 모입니다. 송전교회 1123 기도의 날, 매일 12시 세 가지 기도를 한다. 해피코스 세가족 수료식.
교회는 마음이 약한 사람이 의지할 곳을 찾아다니는 곳이라 생각했기에 나와는 상관없는 곳이라 여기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인해 시력이 급격히 저하되고 수술 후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되면서 모든 것이 두려웠습니다. 의지할 곳이 필요했습니다. 아내의 권유로 해피코스에 참여를 결심하였고 8주 반주를 목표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와 하나님에 대해 무지했던 저에게 해피코스는 신앙의 입문 단계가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섬김이 너무나 감사했고 특히 주말 수양회의 해족식은 많은 감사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주말 수양회를 통해 성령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이 주는 위안과 또 다른 위안을 받았습니다. 해피코스를 통해 송전교회의 목사님과 스태프들은 참 좋으신 분들이라 느꼈습니다.
해피코스가 끝나면 주일에 모든 가족과 함께 예배에 참석하겠습니다. 송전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시력이 얼마나 회복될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며 의지하며 행복하게 살아가겠습니다. 끝으로 리더 정태인 집사님과 헬퍼 이영독 집사님 감사합니다.
조명희 권사님의 권유로 공부하세요. 내 머리에는 어떻게 하면 성경 공부 안 하지? 또 일주일이 지났다. 교회 권사님을 만나 핑계를 대며 일이 바쁘다고 했다. 그래도 공부를 해볼까 생각을 하였다. 내가 용기를 내고 또 용기를 내고 2층으로 올라갔다. 내가 주일을 지키는 게 전부였다. 내가 50년 교회를 다녔지만 공부한 적이 없다. 우리 셀 강송아 성도님과 공부해보고 싶다고 했다. 한 주 한 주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깨닫고 보니 5주가 금방 지났다. 새가족반만 하려고 했는데 공부를 하다 보니 욕심이 생겼다. 부족하지만 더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게으른 신앙생활이었는데 공부의 기회를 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셀 조명희 권사님과 손은숙 집사님께 권유에 감사드립니다. 성령님을 다시 알게 됐고 많은 깨달음과 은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늘 함께해 주신 성령님에 감사합니다.
이제 손들어 나를 주께 드려요. 그 사랑이 나를 데려가도록 영원한 사귐에 나를 초대하시네. 신실하신 주는 결코 실패하지 않네. 신실하신 주는 결코 실패하지 않네.
수고해주신 모든 스태프들 감사드립니다. 기도해주신 성도님들 감사드립니다. 유초등부 바자회. 오늘 여름 수련회를 위한 바자회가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맥주 감사 설교 시리즈 6월 다섯째 주 감사는 풍족함을 생겨나게 한다. 7월 첫째 주 범사에 감사하며 범사에 감사할 일이 생긴다. 서머캠프, 금주 출발셀, 바나바셀, 순종셀, 에스더셀, 제자훈련, 확신반 7월 7일 주일 오후 4시 30분, 제자학교 토요일 3시 20분, 셀비전 학교 토요일 7시, 성경읽기 학교 화요일 오전 10시 30분, 주말반 토요일 10시, 셀리더스 양회 7월 27일 오전 10시, 제자훈련 전과정 수료자 대상 컨벤션 7월 27일 오후 2시, 경강선 연장 서명 교회 로비에 있습니다. 서명 부탁드립니다. 송전노인대학. 송전노인대학이 매주 목요일 진행됩니다. 주일 식사봉사, 식사봉사셀, 이번 주 축복의 씨앗셀, 다음 주 헵시바셀, 주일 식사 도우미, 이번 주 차도숙, 김순녀, 이혜원, 양순덕, 다음 주 차순아, 이성숙비, 이은수. 교우동정, 개업, 한지혜 집사님이 소리엘 피아노 학원을 개업했습니다. 많은 성원과 홍보 부탁드립니다. 헌물자 명단, 이봉무 성도님, 김지혜 집사님, 군만두 3박스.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감사의 말을 전해주세요. 다음 주 주일 설교, 본문 마태복음 25장 13절, 제목 주의 재림을 준비하라. 오늘을 마지막처럼. 금주 말씀을 묵상하며 적용해주시고 셀 모임에서 나누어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일 설교 말씀을 미리 읽고 기도로 준비해주세요. 송전뉴스 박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